그럼 지금부터 화성시 12월 중 언론 시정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더 살기 좋은 도시, 더 일하기 좋은 도시, 더 즐거운 도시, 100만 시민의 삶을 바꾸는 희망 화성의 2024년 화성시 예산 편성이란 주제로 화성시 기획조정실장이신 이병렬 실장님께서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화성시 기획조정실장 이병렬입니다. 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이 자리에 참석해 주신 언론진 분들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2024년 화성시 예산은 부동산 경기 침체, 정부 세제 개편, 관내 대기업 영업 실적 저조 등에 따른 급격한 세수 감소 상황에서 100만 화성 시민의 삶의 질 향상을 위하여 약자 복지 강화를 통한 두터운 사회 안전망 구축, 민생 안정 지원을 통한 지역경제 활성화 등 시민 체감도가 높은 사업을 우선순위로 한정된 재원을 적재적소에 효율적으로 배분하고자 노력하였다는 점을 말씀드리며 지금부터 2024년 화성시 예산에 대하여 설명드리겠습니다. 설명의 순서는 첫 번째, 최근 5년간의 예산 규모에 대해 설명을 드리고 두 번째로 2024년 예산 규모에 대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세 번째, 2024년 화성시 일반회계 세입 예산과 재정 자립도, 재정 자주도에 대한 설명을, 마지막으로 2024년 일반회계 세출 예산과 분야별 주요 사업 현황에 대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최근 5년간 화성시 예산 규모입니다. 화성시의 예산 규모는 2020년부터 꾸준히 증가 추이를 보이고 있으며 2023년부터 당초 예산 기준 총예산 규모가 3조 원을 돌파한 바 있습니다. 2024년의 경우에는 경기 침체와 관내 대기업 영업실적 저조 등으로 지방세수가 크게 감소하였으나 서민 경제가 악순환의 고리에 빠지지 않도록 재정 안정화 기금을 통해 예년 수준 이상의 세출 규모를 확보하여 재정의 적극적인 역할을 강화하는 조치를 취했습니다. 2024년 총예산 규모를 회계별로 나누어 설명드리겠습니다. 일반 회계는 2조 8,458억 원으로 총 예산 규모의 89%의 비율을 차지하며 특별회계는 3,392억 원으로 11%의 비율을 차지합니다. 그중 상수도 사업과 하수도 공기업 특별회계는 2,529억 원으로서 전체 특별회계의 75% 비율을 공기업 특별회계가 차지하고 있습니다.
2024년 일반회계의 세입예산 현황입니다. 자체 수입으로 지방세 수입 1조 2,740억 원, 세외 수입 1,544억 원, 보존 수입 등 내부 거래에 통합재정안정화기금 전입금 2,189억 원을 편성하였으며 이는 세입 예산 중 총 58%를 차지합니다. 이전 수입은 국도비 보조금에 9,672억 원, 일반 조정교부금에 2,186억 원, 지방교부세에 127억 원으로 세입 예산 중 42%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2024년 세입 예산을 기준으로 재정 여건을 나타내는 지표인 재정 자립도와 재정 자주도에 대하여 간략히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재정 자립도입니다. 2024년의 경우 지방세 세입이 2023년 대비 2,657억 원 감소하였습니다. 이에 2024년 재정 자립도는 2023년 대비 약 11% 감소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다음은 재정 자주도입니다. 2024년 재정 자주도 역시 2023년 대비 약 11% 감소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2024년 일반회계의 세출예산 현황입니다. 우리 시는 2024년 본예산을 편성하며 경기 위축에 따른 세수 감소가 예상되어 부득이하게 과감한 세출 구조조정을 실시하였습니다. 다만 세출 구조조정 중에도 약자 복지 강화를 우선순위로 두었기에 사회복지 분야는 전년보다 약 1,740억 원이 증가한 1조 1,899억 원으로서 가장 높은 42%의 비율로 편성하였습니다. 또한 교통 및 물류 등 분야에 2,956억 원, 농림해양수산부에 2,587억 원, 교육문화 등 관광 분야에 2,439억 원을 편성하였으며 이외에도 환경 분야에 2,096억 원, 일반 행정 및 안전 분야에 1,760억 원, 산업, 중소기업 에너지 분야에 723억 원, 보건 분야에 599억 원을 편성하였습니다. 다음으로 2024년 시정 주요 운영 방향을 중심으로 시민 중심 균형발전 안전도시, 따뜻한 희망 복지도시, 지속가능 경제성장도시, 지역특화 문화관광도시로 나누어 세출예산 주요 사업에 대하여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시민 중심 균형발전 안전도시입니다. 균형발전의 근간이 되는 교통 인프라 구축을 위하여 서부지역 도로와 보도 설치, GTX A 노선, 동탄 인덕원선 확충 및 주차타워 공사를 위하여 518억 원을 투자하겠으며 광역버스 입석 대책 추진을 포함한 광역버스 노선 확충 사업에 230억 원을 투자하겠습니다.
또한 안전의 중요성을 늘 되새기며 안전영상 CCTV 구축 및 운영과 지하차도, 교량, 도로 하천 등의 안전취약시설물 정비를 위하여 644억 원을 투자하여 시민 안전생활 환경 강화에 힘쓰겠으며 시연구원 운영 및 균형발전위원회에 37억 원을 투입하여 100만 화성시대의 균형발전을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따뜻한 희망복지 도시입니다. 영아수당, 아동수당, 출산지원금, 초등학교 입학지원금 등 아이 키우기 좋은 환경을 제공하고자 3,427억 원을 투입하였으며 기초연금, 장애인연금 등 각종 수당 지급과 금융복지상담지원센터 운영에 3,223억 원을 투입하여 취약계층 복지 강화를 통한 사회안전망 구축에 힘쓰겠습니다. 서해마루 유스호스텔 등 복지시설 건립과 노인, 장애인, 청년 일자리 지원 사업에 1,016억 원을 투자하여 맞춤형 복지 서비스를 제공하고 공공 보건의료 서비스 제공에 375억 원을 투입하여 화성시민의 건강을 꼼꼼히 챙기겠습니다. 지속가능 경제성장 도시입니다. 중소기업 특례보증자금, 이자 및 창업벤처기업 육성 지원 등에 160억 원을 투자하여 중소기업의 경쟁력이 강화될 수 있도록 돕겠습니다. 지역협회 발행, 권역별 소공인 지원센터 운영 지원 등 지역 상권 활성화 및 소상공인 지원에 343억 원을 투자하고 농어민 기본소득을 포함한 주민지원 사업에 220억 원을 투자하여 농축수산업, 1차 산업 생산성 향상에도 힘쓰겠으며 일자리 창출과 취업 고용 지원을 위하여 76억 원을 투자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지역 특화 문화관광 도시입니다. 시민들이 친환경 생태, 문화 공간에서 여가를 누릴 수 있도록 화성형 보타닉 가든과 맨발 산책로 조성, 무봉사 야영 테크장 증설 사업에 38억 원을 투자하겠습니다. 3개 도서관 및 문화예술타운 건립에 402억 원을 투자하여 풍부한 문화시설 인프라 구축을 위해 노력하겠으며 서해안 황금 해안길과 고렴산 해상공원을 조성하는 데 71억 원을 투자하여 기존 관광자원과 더불어 화성시 서해안을 많은 관광객들이 찾는 관광거점으로 조성하는 데 힘쓰겠습니다.
이상으로 2024년도 화성시 예산 현황 및 주요 산업에 대한 브리핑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화성시는 불확실한 재정 상황에 적절히 대응하며 재정 건전성을 유지하는 가운데 누구나 살고 싶은 최고의 도시 희망화성을 구현하는 데 최선을 노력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앞으로가 더 기대되는 화성시의 12월 중 시정 브리핑이 있었습니다. 다음은 참석자 언론인들의 질의응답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안내해 드린 바와 같이 질의 내용은 한 가지로 간단하게, 내용은 명료하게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질문이 있으신 기자분께서는 손을 들어주시고 지명을 받으시면 언론사와 성함을 먼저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질의응답을 시작하겠습니다. 예.
네, 안녕하십니까. 화성신문 신홍식 기자라고 합니다. 실장님께서 브리핑 해주신 건 잘 들었고요. 일단 가장 중요한 재정자립도 관련해가지고 우리가 5년 동안 현황을 봐보면은 2024년에 가장 많이 하락했는데 하락한 이유와 그리고 좀 어느 부분에서 좀 많이 하락을 했는지 그거 한번 여쭤보고 싶습니다.
2023년까지는 저희가 이제 경기도 내 1위를 계속 유지를 해왔습니다. 그렇지만 24년도에 예상되는 지방세 감소가 되는 그 금액이 거의 한 2,600억 정도에 이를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우선 그 지방세에서 감소가 돼서 그 재정 자립도가 상당 부분 하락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네, 다음 질의 받겠습니다. 네.
예, 아시아경제신문의 정두환 기자입니다. 올해 KDI나 주요 기관들에서 한 20%대 초반의 경제 성장률을 예상하고 있고 내년에 외국계 투자량도 한 1%까지 떨어질 걸로 보고 있는데 방금 얘기하셨듯이 한 61% 50% 재정 자립도가 10%포인트 이상 떨어졌는데요. 상당히 재정의 압박이 중장기적으로 갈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 내년도 이후 향후 재정 전망을 좀 어떻게 보시는지 좀 전망을 좀 말씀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우선은 지금 좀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한 뭐 지방세라든지 이런 부분에서 상당 부분 감소가 예상이 되고 그 기업의 경제 상황이 상당 부분 안 좋은 상황입니다. 그래서 법인세에 대한 지방소득세가 상당 부분 감소가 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이것이 이제 계속적으로 이렇게 갈 건지에 대해서는 뭐 누구도 예측을 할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다만 그 2024년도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긴축적으로다가 그 운영을 하는 상황이지만 이게 계속적으로 갈 것 같지는 않고 점차 좋아질 것으로 기대를 하고 그렇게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다음 질의 받겠습니다. 예.
다음 뉴스 이상현 기자입니다. 경기 침체 등으로 인하여 내년도 예산이 감소할 것으로 예상했는데 오히려 늘어난 것에 대한 원인은 무엇인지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어떤 지방세라든지 이런 세입이 상당 부분 줄어듦에도 불구하고 복지 예산에 대해서 일부 이제 증가된 부분이 있습니다. 그거는 일단 국가 보조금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상당 부분 또 증액이 된 부분이 있습니다. 이거는 뭐 우리 화성시뿐만이 아니라 우리 국가 전체에서 저출산 노령화라든지 이런 부분들 때문에 어떤 복지 부분에 대한 게 굉장히 더 관심이 많아지고 그쪽 부분에 대해서 국가적으로 이제 편성이 좀 늘어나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국가 보조금이 일부 좀 증가가 되다 보니까 복지 예산이 늘어나면서 소액으로는 좀 이렇게 어떤 예산이 늘어나는 그런 상황입니다.
네, 다음 질의 받겠습니다. 네.
예, 경기인 오효석 기자입니다. 그 예산이 줄어든 상황에도 복지 분야가 예산이 증가했다면 2024년도에는 복지에 방점을 찍었다고 이해하면 되는 것인지요? 그리고 두 번째는 공약과 민선 8기 공약과 관련된 예산이 가장 많은 분야가 어떤 분야인지 좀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공약과 관련된 부분은 당초에 시장님께서 공약하셨던 여러 부분들에 대해서는 차질 없이 추진을 할 겁니다. 다만 이제 뭐 일부 사업들에 대해서는 속도 조절이 필요한 부분에 대해서는 뭐 어떤 정책 방향에 따라서 추진을 할 것이고요. 복지 부분에 대해서는 뭐 복지 부분에 방점을 찍었다기보단 저희가 균형적으로 모든 부분에 있어서 다 어떤 불요불급한 부분들에 대해서 투입을 할 예정인데, 다만 수치적으로 봤을 때 복지 부분이 상당 부분 증가했기 때문에 그 부분이 좀 커 보이는 것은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복지 부분에 그러면은 공약과 관련된 예산이 많이 집중되어 있는 건가요? 그렇게 이해하면 됩니까?
그러니까 복지 부분과 시장님께서 공약하신 부분을 균형적으로 집행을 할 예정입니다.
알겠습니다.
네, 다음 질의 받겠습니다. 네.
네, 그 특별회계 이 부분에 보면 공기업 특별회계 시사미래신문 김은숙 기자입니다. 그 특별회계에 보면은요, 상수도 사업은 증가가 된 반면에 하수도 공기업 사업에 대해서는 상당 부분 감소를 했거든요. 예, 이런 그 금액이 이렇게 감소한 부분이 어떤 이유 때문에 이렇게 많이 감소가 됐는지 궁금합니다.
상수도 특별회계하고 이제 하수도 특별회계는 뭐 공기업 특별회계로서 이렇게 운영이 되고 있는데, 뭐 금액 자체가 그렇게 큰 폭으로 다 감소가 된 건 아니고, 뭐 어떤 상수도 부분하고 이렇게 비교했을 때 그런 부분에서 좀 차이가 있을 것으로 보고, 하수도 사업이 뭐 위축이 되거나 그런 부분은 아닙니다.
네, 앞으로 그 질문은 한 번만 더 받고 브리핑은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질문 받겠습니다. 아니요, 저기 뒤에 계신.
뉴스다음의 임용국 기자입니다. 경기 침체 등으로 내년 예산이 상당 부분 줄어들 거라고 예상을 했는데요. 오히려 늘어나는 이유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설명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 지방세 부분에서 이제 상당 부분 감소가 됐지만 어떤 그 아까 말씀드렸던 공약 부분이라든지 또 시민의 삶의 질 향상을 위한 복지 부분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그 필요 불급하게 또 어떤 예산이 집행이 돼야 되기 때문에 저희가 그 재정 안전성을 기하기 위해서 그 기금에서 이런 부분들을 일부분 그 차입을 해서 운영을 하게 됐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전체적인 총액에서는 그 국가 보조금도 일부 늘어나는 부분도 있고 해서 그 총액에서는 일부 좀 늘어난 것으로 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질의응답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기타 세부적인 사항은 홍보 담당관실 언론팀이나 관련 부서에 문의해 주시면 성심성의껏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화성시 12월 중 시정 브리핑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참석해 주신 언론인 여러분께 감사 인사드립니다. 마지막으로 기획조정실장님께서 뒤쪽 출구에서 기자분들과 함께 수인사가 진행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